새로운 멤버 민재와 같이 자연재해 서바이벌 할 거예요.
아니, 뭐 많이 나왔었잖아, 이런.
예전에 상황 그때 나왔던 그 친구예요. 아! 날아간다. 민재. 잠깐만, 여기 에이, 이름이 코리아인데 고양이가 있어. 뭐야?
뭐야, 방금
민재야, 같이 가. 우리 이제 끝난 거야.
하피.
민재야, 노래 부르면 안 돼! 저작권 걸려. 저작권.
난 집에 숨을 거야.
아, 나 칼에 찔렸어.
난 숨겨도 집에서.
아! 민재야, 같이 숨자.
어디야?
치사하게 왜 혼자만 숨어? 근데 맑은데? 아, 문이 안 열려! 자, 아무튼. 자, 간단하게 설명하자면, 민재라는 애가 그 전에 그 스토리 있잖아요. 민재야, 빨리 와!
네.
그 스토리 있잖아요. 거기에서 나온 친구고, 오늘 한 번 더 나왔다고 보면 됩니다. 네, 그렇게 보면 됩니다.
화산이 터진다.
안녕하세요. 타코야키 사러 오세요. 이렇게 폭풍이 오는 날씨에는 타코야키지.
아!
아이고! 아, 우리 집 앞에!
터진다.
민재야. 안돼, 지붕이 날라갔어.
괜찮았어?
아니, 지붕 날라갔어. 아, 우리 집이 안 돼! 왜? 민재 어딨어? 왜? 민재야, 이거 뭐야 도대체?
이게
<laughs> 이게 뭔가요? 왜? 트럭 풍선이 뭐야 이거? <laughs> 아니, 나 태어나 스폰에서 죽어. 와! 아니, 뭐야 이거? 핵쟁이 아니야 이거? 핵쟁이가 이렇게 해놓은 거 아니야? 다행이다. 위에서 태어났어.
나도 사람 많은 것 때문에 나한테 뭐라고.
뒤에 숨어 있어야겠어. 아!
야, 이거 잘 누구라는 다시도 노릴 수 있다.
진짜? 왜?
아!
아, 근데 위에서 태어나야 돼. 위에가 제일 안전해. 왜? 아니, 아니었다. 아니, 우리 스폰지밥 왜 이래? 우리 다 죽었어. 이상해.
어.
뭐야, 날아가고 있어. 아니, 저기에도 마그마 출현하는 거 아니야? 안 돼, 떨어진다!
야, 저거! 내 손에 있어!
민재야, 여기 있는 사람 전부 다 피가. 민재 어딨어?
난 방금 태어나서 체력
나도 체력 빡쳤어.
우리 높은 곳으로 올라가자.
아니, 높은 곳이 안 좋을 수도 있어. 폭풍 올 수도 있어. 비가 와. 야, 문에서 기다려. 혹시나 지진이 일어날 수도 있잖아.
그럼 나는 땅 아래에서 기다려.
어, 뭐야? 아니, 누가 나 밀쳤어.
천재적인 아이디어. 아, 천재.
와!
야, 여기 제작자이
제작자 있다고?
제작자밖에 없나?
그래? 역시 지진이었어.
아!
역시 나의 소변 대단해. 으아!
깜짝으로 나갔어!
꽥.
야, 나 깜짝으로 집을 나갔어.
아니, 나 근데 죽었어.
나 깜짝으로 집을 나갔대요.
야, 근데 아까 나는 사람 3명 있던데.
어?
뭐야? 아니, 이상해. 이거 왜 공중에 떠다녀? 우와.
아, 어? 어, 둥글게 둥글게.
민재야, 노래 부르면 안 돼. 아무튼 우리의 본부 어디 갔어?
지진이 아니라 내 꿈이야.
이게 이만큼, 아이고.
이거 핵쟁이야! 핵쟁이가 움직이고 있어.
여기까지 있었는데.
핵쟁이야!
우와.
핵쟁이가 움직이고 있어. 아니, 핵쟁이가 움직이고 있어. 여기서 육성도 제일 좋은데?
응.
한국어에 욕을 써버리자.
야, 나 살려줘! 나 저기! 야, 본부가 저쪽에 있었는데 난.
어? 바나나. 야, 이거 핵이야.
바다 한가운데. 진짜? 뭐야?
여기 핵섭이야. 핵 아니면 이렇게 못해.